자식이 힘들어할 때 부모가 해줘야 할 단 하나의 기도. 언젠가부터 당신의 자식은 예전과 조금 달라졌습니다. 전화는 짧아졌고 답장은 간단해졌으며 목소리엔 힘이 없습니다. 그래도 괜찮다고 잘 지낸다고 말하지만 부모인 당신의 눈과 귀, 마음은 그 작은 틈에서 이상 신호를 감지합니다. 무슨 일이 있는 건가? 혹시 어디가 아픈 건 아닐까? 요즘 많이 힘든 건 아닐까? 자식은 더 이상 아이가 아닙니다. 스스로 먹고 살고 스스로 살아가는 어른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부모의 마음은 시간이 지나도 그 자리에 머무릅니다. 내가 해줄 수 있는 게 이젠 없다고 생각하면서도 어딘가 마음 한 구석은 아직도 그 아이가 넘어지면 받쳐주고 싶고 쓰러지면 안아주고 싶습니다. 그러나 현실은 그럴 수 없다는 걸 잘 압니다. 삶은 너무 멀리 떨어져 있고 삶은 너무 복잡하게 얽혀 있어서 부모라고 해도 무엇 하나 쉽게 도와줄 수 없습니다. 그럴 때 당신은 더욱 무기력해집니다. 말을 건네고 싶지만 무슨 말을 해야 할지 모르겠고 조언을 하고 싶지만 상처가 될까 두렵습니다. 그래서 결국 그저 바라보는 것밖에 할 수 없는 자신을 탓하게 됩니다. 하지만 부처님은 말씀하십니다. 부모의 기도는 그 어떤 말보다 깊고 그 어떤 행동보다 멀리 간다. 기도는 눈에 보이지 않지만 에너지로 전해집니다. 마음속에서 피어나는 맑고 고요한 염원은 시간과 공간을 넘어 자식의 가슴으로 스며듭니다. 기도는 상황을 바꾸는 마법이 아닙니다. 기도는 당신의 마음을 맑게 하여 그 맑은 울림이 자식에게 조용한 힘이 되게 하는 일입니다. 때로는 말도 돈도 도움도 자식에게 아무 힘이 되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당신의 조용한 기도는 그 모든 것보다 더 깊은 울림으로 그 아이를 다시 일으켜 세울 수 있습니다. 이제부터 우리는 그 단 하나의 기도를 찾아갑니다. 걱정을 기도로 바꾸고 두려움을 믿음으로 바꾸며 자식의 마음을 향해 당신의 가장 조용한 울림을 보내는 시간. 그 시작은 당신의 고요한 숨결 속에서 시작됩니다. 일부 걱정이 기도로 바뀌는 순간 당신은 걱정합니다.
매일같이 자식을 걱정하며 밤늦게 잠드는 날이 많아졌습니다. 사는 건 괜찮은지, 직장은 너무 버겁지 않은지, 마음속엔 외로움이 가득한 건 아닌지. 그 걱정은 처음엔 사랑에서 시작되었지만 시간이 지나면 조용한 불안과 죄책감으로 바뀝니다. 내가 뭔가 더 잘했어야 했나? 지금이라도 뭘 해줘야 하나? 왜 저 아이는 나를 필요로 하지 않을까? 그러면서 마음은 점점 무거워지고 표정도 굳어지고 대화는 멀어집니다. 그러나 부처님은 말씀하십니다. 걱정은 자식을 붙드는 끈이 될 수 없다. 기도는 자식을 자유롭게 해주는 바람이다. 당신의 걱정은 자식에게 무언의 부담이 됩니다. 말하지 않아도 느낍니다. 자식은 부모의 마음을 언제나 기척으로 읽습니다. 조용한 눈빛 속 불안도, 목소리 끝 떨림도, 모든 에너지는 고스란히 전달됩니다. 그렇게 자식은 말없이 스스로를 짓눌러 버립니다. 내가 잘못 살고 있는 걸까? 부모님까지 힘들게 하는 건 아닐까? 나는 왜 늘 기대에 못 미칠까? 자식은 더 깊은 곳으로 자신을 밀어넣습니다. 이제 그 걱정을 기도로 바꾸어야 할 때입니다. 걱정은 머리에서 나옵니다. 하지만 기도는 마음에서 나옵니다. 걱정은 불안을 키우지만 기도는 평온을 키웁니다. 걱정은 자식을 붙들지만 기도는 자식을 놓아줍니다. 그리고 놓아줄 때 비로소 그 아이는 자신의 힘으로 다시 일어설 수 있습니다. 기도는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너를 믿는다. 너는 반드시 이겨낼 것이다. 지금의 어둠은 지나가는 구름일 뿐이다. 그 믿음을 매일 한 줄의 기도로 되새기십시오. 그 기도는 어느 날 갑자기 자식의 마음 속에 작은 등불처럼 켜질 것입니다. 당신이 보내는 기도는 절박함이 아니라 맑은 사랑으로 자식의 마음을 감쌀 것입니다. 그리고 언젠가 그 아이는 말하지 않아도 알게 됩니다. 내가 혼자가 아니었구나. 누군가 나를 위해 조용히 기도하고 있었구나. 지금 이 순간 당신의 걱정이 기도로 바뀌는 순간입니다. 그 순간부터 자식의 삶은 조금씩 조용히 흐름을 바꾸기 시작합니다.
이 부, 말없이 무너지는 자식을 이해한다는 것. 자식은 말하지 않습니다. 괜찮다고만 합니다. 그저 조금 피곤할 뿐이라고, 요즘 일이 많아서 그렇다고, 혼자 있고 싶을 뿐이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당신은 압니다. 그 말들이 진심이 아니라는 것을. 사람은 누구나 가장 힘들 때 가장 말이 없어집니다. 말로 꺼내면 눈물이 쏟아질까봐, 누군가 걱정할까봐, 자신이 약해 보일까봐 그저 가만히 있는 것입니다. 당신의 자식도 지금 그런 시기를 지나고 있습니다. 속은 타들어가는데 겉으론 아무렇지 않은 척 웃기도 하고 일도 하고 사람들 사이에 섞여 살아갑니다. 그러나 그 모든 일상이 고통의 무게 위에 세워져 있다는 걸 당신은 어렴풋이 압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십니다. 보이지 않는 고통일수록 더 깊이 바라보아야 한다. 말없이 무너지는 자식을 있는 그대로 바라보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 무너짐을 받아들인다는 것은 부모로서 자신도 함께 무너지는 감정을 마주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진짜 이해는 상대의 상태를 바꾸려는 것이 아니라 그 상태 그대로 머물 수 있게 해주는 것에서 시작됩니다. 말하지 않아도 무너져 있어도 그럴 수 있어라고 따뜻하게 인정해주는 마음. 그 마음이 바로 기도의 출발점입니다. 기도는 이렇게 속삭입니다. 지금 네가 말없이 견디는 그 시간도 결국 너를 키우고 있을 거야. 무너지지 않아야 잘 사는 것이 아니라 무너졌다가도 다시 일어나는 것이 삶이란다. 부모의 기도는 자식을 일으켜 세우려 하기보다 넘어진 그 자리를 조용히 함께 있어주는 것입니다. 조언보다 함께 있어주는 침묵이, 위로보다 믿어주는 눈빛이 때로는 첫마디 말보다 큰 기도가 됩니다. 당신은 그 자식의 고통을 없애줄 수 없습니다. 하지만 그 고통을 함께 감싸줄 수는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말없이 무너지는 자식을 이해하는 부모의 자세입니다. 그 깊은 이해는 당신의 기도를 더 맑고 단단하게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그 기도는 조용히 자식의 내면에 닿아 그 아이가 다시 일어설 용기를 서서히 자라나게 합니다. 삼 부, 부모의 에너지는 자식에게 그대로 전해진다. 당신이 걱정하고 있다는 것을 자식은 말없이 느낍니다.
멀리 떨어져 있어도, 연락이 뜸해도, 어릴 때처럼 함께 살지 않아도 그 마음의 진동은 자식에게 그대로 전해집니다. 사람의 말은 멀리 닿지 않아도 사람의 에너지는 쉽게 흐릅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십니다. 마음이란 입으로 하는 말보다 먼저 전해진다. 부모가 품고 있는 마음은 언제나 자식에게 향합니다. 그 마음이 고요하면 자식은 이유 없이 편안해지고, 그 마음이 불안하면 자식도 모르게 마음이 흔들립니다. 말을 하지 않아도, 표현을 하지 않아도 그 에너지는 자식의 삶에 은근히 스며듭니다. 당신의 초조함이 자식의 가슴을 무겁게 만들고, 당신의 죄책감이 자식에게 나는 부족한 사람인가라는 오해를 심어줄 수 있습니다. 그렇기에 기도는 먼저 자신의 마음을 정화하는 일입니다. 자식을 위해서 기도한다는 그 마음 속에 두려움이 있다면 그 기도는 두려움으로 전달됩니다. 자식을 위해 눈을 감고 기도하지만 속으로는 혹시 더 나빠지면 어떡하지? 이대로 무너지면 어떻게 일으키지? 이런 불안이 깔려 있다면 그 기도는 맑게 흐르지 못합니다. 그래서 기도는 말이 아니라 에너지입니다. 맑고 가벼운 에너지, 믿음과 평온이 담긴 에너지일수록 자식의 마음에도 비처럼 닿게 됩니다. 기도는 이렇게 말해야 합니다. 너는 지금 괜찮지 않아도 괜찮아. 나는 너를 있는 그대로 받아들인다. 나는 내 안에 있는 생명력을 믿는다. 당신이 평온하면 그 기도는 따뜻하게 흐릅니다. 당신이 자신을 먼저 돌보면 그 기도는 자식에게도 자기 자신을 돌볼 용기를 줍니다. 자식을 위한 기도는 자식을 바꾸는 것이 아니라 당신의 마음을 비우는 데서 시작됩니다. 그 비움이 가장 가득한 기도입니다. 그 고요함이 가장 깊은 울림입니다. 그리고 그 울림은 조용히 자식의 마음을 감싸고 무너져 있던 삶의 한가운데 작은 숨통을 만들어줍니다. 기도는 에너지입니다. 그 에너지는 당신의 품에서 먼저 피어납니다. 사 부 자식을 위한 단 하나의 기도문. 기도는 길지 않아도 됩니다. 많은 말을 담지 않아도 됩니다.
중요한 건 그 기도 안에 담긴 마음의 결입니다. 말보다 깊은 진심, 걱정보다 고요한 신뢰, 두려움보다 따뜻한 믿음이 그 안에 머물러야 합니다. 자식을 위한 단 하나의 기도, 이 한 문장으로도 충분합니다. 그 아이 안의 생명이 스스로 일어날 수 있도록 나는 오늘도 맑은 마음으로 기다립니다. 이 기도는 자식을 바꾸려 하지 않습니다. 지금 있는 그 모습 그대로 수용하고 신뢰합니다. 이 기도는 무언가를 성취해달라고 요구하지 않습니다. 그저 자식 안의 생명력이 자기 속도대로 피어오를 수 있도록 조용히 등을 쓰다듬듯 기다릴 뿐입니다. 기도란 해줘라가 아니라 이미 갖추어져 있다는 믿음의 표현입니다. 그 믿음이 바로 자식을 다시 일으키는 보이지 않는 손이 됩니다. 당신이 너는 지금 이대로도 괜찮아 라고 진심으로 기도하는 순간 자식은 나는 이대로도 사랑받을 수 있구나 하는 감각을 조용히 그러나 분명하게 느낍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십니다. 진정한 기도는 타인을 조종하려 하지 않고 그가 본래 가지고 있는 빛을 인정하고 비춰주는 것이다. 이 단 하나의 기도문을 마음속에 품고 매일 아침 햇살처럼 떠오르는 순간에 잠들기 전 고요한 숨을 내쉴 때마다 조용히 되뇌어 보세요. 그 아이 안의 생명이 스스로 일어날 수 있도록 나는 오늘도 맑은 마음으로 기다립니다. 이 기도에는 조건이 없습니다. 잘해야만, 괜찮아져야만, 강해져야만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지금 아파도, 지금 주저앉아 있어도, 지금 불안해도 괜찮다는 있는 그대로의 수용이 담겨 있습니다. 이 기도를 반복할수록 당신의 마음은 가벼워지고 자식에게 향하는 에너지는 따뜻해집니다. 기도란 자식을 치유하는 도구이기 전에 당신 자신을 정화하는 숨결입니다. 그 숨결이 맑을수록, 그 숨결이 부드러울수록 자식의 삶에도 서서히 빛이 퍼지기 시작합니다. 기도는 기술이 아닙니다. 기도는 태도입니다. 오늘 하루 이 기도 한 문장만 기억하십시오. 말하지 않아도 전해지는 가장 조용하고 가장 강한 기도. 오 부. 기도의 말보다 더 중요한 자세. 기도는 무엇을 말하느냐보다 어떻게 바라보느냐가 더 중요합니다.
그 아이를 불안한 눈으로 바라보며 드리는 기도와 맑고 평온한 눈으로 바라보며 드리는 기도는 그 에너지가 전혀 다릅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십니다. 기도란 입술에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 마음의 상태가 드러나는 것이다. 자식을 위해 기도한다는 말 속에 지금 이대로는 안 된다는 조급함이 담겨 있다면 그 기도는 자식에게 또 하나의 부담이 됩니다. 그러나 지금 이대로도 괜찮다고 온전히 받아들이는 마음에서 드리는 기도는 자식에게 큰 숨을 쉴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줍니다. 당신이 해야 할 것은 기도의 형식을 잘 갖추는 것이 아니라 당신 자신의 마음을 다듬는 일입니다. 초조함을 내려놓고 비교를 내려놓고 미안함도 내려놓고 자식을 향한 걱정을 부드러운 믿음으로 바꾸는 일. 그 믿음은 소리 없이 자식의 어깨를 감싸고 그 아이 안의 생명을 다시 조금씩 일으켜 세웁니다. 기도는 당신의 내면 상태를 비추는 거울입니다. 당신이 깊이 숨을 들이쉬고 조용히 내쉴 때 당신 안에 있던 불안과 긴장이 조금씩 풀어지고 그 순간 기도는 진짜 울림이 됩니다. 기도는 말이 아닙니다. 기도는 존재의 상태입니다. 당신이 편안하면 자식도 모르게 조금은 편안해지고 당신이 흔들리지 않으면 자식도 모르게 마음을 다잡을 수 있습니다. 기도란 그 아이를 믿는다는 내면의 선언입니다. 지금 그 아이가 어떤 길 위에 서 있든 당신이 할 수 있는 일은 그 길을 대신 걸어주는 것이 아니라 그 길을 걸어갈 수 있다는 것을 믿어주는 것입니다. 기도란 내가 너를 돕겠다는 약속이 아니라 너는 결국 스스로 이겨낼 수 있다는 신뢰의 표현입니다. 기도는 다짐이기도 합니다. 오늘 하루 나는 나의 불안을 자식에게 넘기지 않겠다고. 오늘 하루 나는 자식의 삶을 바꾸려 하기보다 나 자신의 마음을 맑게 하겠다고. 그 다짐이 기도가 되고 그 기도가 에너지가 됩니다. 말은 필요 없습니다. 무언의 기도는 말보다 더 멀리가 닿습니다. 오늘 당신의 기도는 그 아이에게 하루를 살아낼 힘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힘은 언젠가 자식이 자신을 다시 사랑하게 만드는 조용한 씨앗이 됩니다. 육 부. 그 기도는 결국 자식을 일으킨다.
처음에는 아무 변화도 없는 것처럼 보입니다. 기도를 해도 자식의 얼굴은 여전히 무겁고 삶은 조금도 나아지지 않아 보입니다. 그럴 때 당신은 스스로에게 묻습니다. 정말 기도가 닿고 있는 걸까? 이렇게 조용히 바라는 것만으로 그 아이가 달라질 수 있을까? 하지만 변화는 언제나 보이지 않는 깊은 곳에서부터 시작됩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십니다. 물은 바위를 뚫지 못할 것 같지만 천천히 끊임없이 흘러 결국 가장 단단한 돌도 갈라지게 한다. 당신의 기도도 그렇습니다. 당장은 아무것도 바꾸지 못하는 것처럼 보여도 당신의 고요한 기도는 자식의 마음 깊은 곳에 작은 금 하나를 내기 시작합니다. 그 금은 자식 스스로가 자신을 돌아보게 하는 틈이 됩니다. 나는 정말 이렇게 살아도 괜찮은가? 누군가 나를 믿고 있다는 사실이 왜 이렇게 따뜻하게 느껴질까? 혹시 나도 다시 시작해 볼 수 있지 않을까? 당신의 기도는 자식의 마음 한켠에 조용히 불을 지핍니다. 그 불은 크고 강한 불꽃이 아닙니다. 한 줌의 불씨처럼 아슬아슬하지만 결코 꺼지지 않는 작은 생명의 불입니다. 그 불이 조금씩 자라 자식 스스로가 자기 삶을 다시 바라보게 하고 자기 가치를 다시 느끼게 합니다. 그리고 어느 날 당신은 아주 작고 조용한 변화 하나를 마주하게 됩니다. 예전보다 조금 밝아진 목소리, 조금 길어진 통화, 잠시 스치는 웃음. 그 순간 당신은 알게 됩니다. 기도는 헛되지 않았다는 것을, 기도는 결국 자식을 일으켜 세운다는 것을, 기도는 기적처럼 모든 문제를 해결하진 않습니다. 하지만 그 기도가 자식 스스로에게 자기를 사랑할 수 있는 공기 같은 공간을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그 공기 속에서 자식은 자신의 생명력을 조금씩 다시 회복합니다. 기도는 눈앞의 변화를 쫓는 것이 아니라 깊은 곳에서부터 삶을 일으키는 바람입니다. 오늘도 그 바람은 당신의 마음에서부터 시작되어 자식의 가슴으로 조용히 그러나 분명히 불어갑니다. 칠 부. 당신이 매일 해야 할 단 하나의 일. 기도는 특별한 순간에만 드리는 것이 아닙니다.
누군가를 위해 기도하는 삶은 그 자체가 수행이며 그 자체가 사랑입니다. 자식을 위한 기도는 한 줄의 문장보다 한 줄기 숨결로 매일 살아가는 일입니다. 오늘 하루 당신은 어떤 마음으로 눈을 떴나요? 당신이 품고 있는 감정이 그대로 자식에게 전해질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한다면 조금 더 맑고 단단한 마음으로 오늘 하루를 시작할 수 있을 것입니다. 기도는 말이 아닙니다. 기도는 삶의 태도입니다. 마음이 어지럽다면 잠시 눈을 감고 그 아이를 떠올리며 조용히 숨을 들이쉬세요. 그리고 내쉴 때 이 한마디만 속으로 되뇌어도 좋습니다. 나는 오늘도 그 아이 안의 생명을 믿는다. 이 한마디가 당신을 가라앉히고 자식을 부드럽게 감싸고 세상 어디에도 없는 따뜻한 공간을 만들어냅니다. 그 공간 안에서 자식은 스스로를 숨기지 않아도 되고 실패해도 괜찮고 주저앉아 있어도 괜찮다고 느낍니다. 당신이 매일 해야 할 일은 무언가 대단한 행동이 아닙니다. 자식보다 먼저 자신을 맑게 다스리는 일, 자식을 바꾸려 하지 않고 그 안의 생명력을 믿어주는 일, 그 아이가 다시 스스로를 일으킬 수 있도록 고요한 마음으로 기다려주는 일. 이 세 가지는 하루하루 실천할 수 있는 가장 강하고도 조용한 기도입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십니다. 참된 믿음은 말이 아니라 기다림 속에 있다. 삶이 흐르고 시간이 지나고 계절이 바뀌는 그 속에서도 당신의 기도는 변함없이 흐를 것입니다. 그 흐름은 자식의 마음 속에서 언젠가 나는 나로 살아도 괜찮다는 조용한 깨달음으로 피어오를 것입니다. 오늘 하루 자식을 위한 걱정을 한 줄의 기도로 바꿔보세요. 말하지 않아도 그 기도는 전해집니다. 보이지 않아도 그 사랑은 닿습니다. 그리고 당신의 자식은 언젠가 당신이 조용히 보내던 그 기도의 울림을 자기 삶 한가운데에서 마주하게 될 것입니다. 지금 이 순간도 그 길을 향해 천천히 걸어가고 있습니다.